제가 예전에 변비가 심해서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는데요. 이 제품을 쓰고부터는 진짜 천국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의 변비를 낫게 해준 비데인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리고 고객 만족도도 높은 베스트 모델 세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각 모델별 장단점 및 가격을 비교해보고 어떤 제품이 고객님 니즈에 가장 잘 맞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쓸 수 있는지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코웨이 스타일케어 비데입니다. 슬림하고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보기에도 깔끔하고 유로 노즐 도기 삼 단계 살균 기능, 여기에 스테인레스 트윈 노즐 사용으로 위생까지 신경을 많이 쓴 모델인데요. 노즐 팁과 덕트도 분리형으로 나와 관리 주기에 맞춰 새 제품으로 교체되기 때문에 항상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비데입니다. 아이피엑스 파이브 등급의 방수 기능이 있어 물청소도 자유롭게 편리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모델의 경우 현재 렌탈료 반값 할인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번 달에 렌탈하실 경우 월 이만 삼천구백 원이 아닌 육 개월 동안 만 천구백오십 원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제휴카드 할인까지 받으시면 첫 육 개월 동안은 영 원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육 개월 뒤 반값 프로모션이 끝나더라도 월 이만 삼천구백 원, 제휴카드 할인 시 삼천구백 원으로 아주 저렴하게 쓸 수 있는데요. 관리 강화형인 이 개월 주기 방문관리도 있지만 비데 자체 살균 기능도 좋고 렌탈료도 좀 더 비싸기 때문에 사 개월 관리 주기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고객님이 직접 관리해야 되는 저렴한 셀프 관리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혹시 집에 누가 찾아오는 게 싫다, 낮 시간 집에 아무도 없어 방문 약속을 잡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약정입니다. 해당 모델의 경우 가격은 저렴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위생 기능과 더불어 온풍 건조, 난방 병자, 소프트 개폐 기능과 같은 기타 편의 기능도 다 들어가 있어 가성비 비데를 찾으시는 분들께 많이 추천해 드리는데요. 저희 RENTALCLINIC에서 렌탈하실 경우 지원 혜택도 많이 드리고 있으니 렌탈하기 전 꼭 연락주세요. 두 번째, 코웨이 프라임 비데입니다. 먼저 렌탈료부터 살펴보면 삼 년 약정 방문관리 기준 월 이만 이천사백 원, 제휴카드 할인으로 월 이천사백 원에 쓸 수 있어 오늘 추천드린 모델 중 제일 저렴한 모델인데요. 스테인레스 트윈 노즐 적용으로 여성 비데 노즐과 일반 세정용 노즐을 분리하여 더 위생적이고 오염물질과 직접 닿을 수 있는 노즐 팁과 덕트는 관리 주기에 맞춰 새 제품으로 교체되기 때문에 항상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모델에 비해 리모컨 글씨도 커지고 각 사용자에 맞춰 수압, 온도, 노즐 위치 등의 설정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기능이 추가되어 있고 아이의 체형과 피부에 맞춘 어린이 기능도 있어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도 꼭 좋은 모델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모델과 달리 살균 기능이 빠지긴 했지만 이 개월마다 방문 관리를 해드리기 때문에 항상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모델은 프리미엄 모델 코웨이 더블케어 플러스 비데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모델과 달리 분리형 리모컨으로 되어 있어 고객님이 조작하기 편한 위치에 리모컨을 놓을 수 있는데요. 리모컨 모양도 네 가지 모델로 나와 고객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좋아졌지만 살균 기능 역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데요. 해당 모델의 경우 유로, 노즐, 도기, 변기의 모든 부분을 전기분해 살균수와 삼백육십 도 버블 회오리 세척으로 깨끗하게 유지해주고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본체 아이피엑스 식스, 리모컨 아이피엑스 세븐 방수 등급으로 물세척도 편리하게 할 수 있게 나왔습니다. 락스와 유사한 효과를 가지는 살균수는 살균 효과는 좋지만 독성이 없어 인체에 무해하고 또 살균 후 바로 물로 치환되어 환경오염 걱정도 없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진 살균수로 변기 내부와 노즐을 살균해줘 요로 감염을 일으키는 대장균과 녹농균과 같은 병원성 세균, 습진 가려움을 일으키는 곰팡이 세균 등의 번식을 막아 더욱 위생적이고 청결한 비데를 만들어줍니다. 최고급 모델인 만큼 온풍 건조, 난방변자, 소프트 개폐 기능과 같은 기타 편의 기능들도 다 들어가 있고, 여기에 추가로 자동 오픈, close 기능으로 센서를 통해 뚜껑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손을 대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도 있습니다. 렌탈료는 삼 년 약정 방문관리 기준 월 삼만 천구백 원, 제휴카드 할인 적용 시 월 만 천구백 원으로 쓸 수 있는데요. 많은 살균 기능과 세척 기능 그리고 편의 기능이 들어간 만큼 앞서 설명드린 모델보다 조금 비싼 편이지만 해당 모델 역시 반값 할인 프로모션이 적용되기 때문에 첫 삼 개월은 월 만 오천구백오십 원, 제휴카드 할인 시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더블케어 플러스 비데 렌탈료가 좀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자동 개폐 기능과 순간 온수 기능만 빠지고 나머지 모든 기능은 똑같이 들어간 비에스 삼십칠 씨 더블케어 비데를 추천드립니다. 아직도 렌탈과 구매가 고민되시나요? 구매의 경우 총 비용 기간은 더 경제적이지만 짧은 무상 에이에스 기간으로 고장 시 수리비 부담이라는 단점이 있고, 고객이 직접 관리하다 보니 자칫 위생적인 부분에 문제가 생겨 우리의 소중한 엉덩이가 각종 항문질환에 시달릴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렌탈로 하실 경우 전문 코디분이 방문해 필터 교체부터 다양한 세척 살균까지 직접 진행해 드리기 때문에 고장이나 관리 문제가 없고, 렌탈 요금 반값 할인과 렌탈 제휴카드 할인으로 가격도 저렴할 뿐 아니라 RENTALCLINIC에서 렌탈 시 추가 지원 혜택까지 빵빵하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이익인데, 이래도 구매를 선택하실 건가요? 저희 RENTALCLINIC은 코웨이 외에도 에스케이매직, 엘지, 쿠쿠, 청호 등 모든 렌탈사와 공식 제휴를 맺고 있는 렌탈 전문 브랜드 회사로 고객님의 상황에 가장 알맞는 제품으로 솔직하고 객관적인 비교를 해드리는데요. 여기에 추가로 생애 첫 렌탈 지원 혜택까지 많이 드리고 있으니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이상 대한민국 일 등 렌탈, RENTALCLINIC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